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hakonyang 에디터 달래.
모델 메이입니다. <laughs>
5월 15일 일요일 브이앱의 주인공은
바로바로 따란!
저예요. <laughs>
<laughs> 언니예요. 근데 이번 주 주제는 뭐죠?
이번에 주제는 바로 베이스인데 비비크림, CC크림, 파운데이션 등 각종 베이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.
음, 음. 엄청나네요. 또 언니가 베이스에 대해서 모르는 거 없잖아요.
<laughs>
지금 언니 화장대에만 베이스 제품이 100개가 넘어요, 여러분.
맞아요.
엄청나.
써본 거는 그 몇백 이상이라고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.
오. <laughs>
그러니까 평소에 궁금하셨던 거 다 들고 오시고요.
음.
댓글창에 미리 질문 남겨주시면은 또 참고해서 볼게요.
엄청 좋네요. 또 이런 거는 까먹으면 안 되잖아요. 이런 기회를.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. 언젠가요?
5월 15일 일요일 밤 9시예요.
네, 밤 9시입니다, 여러분. 밤 9시에 만나요, 또.
그러면 우린 그때 봐요.
네, 여러분. 안녕!
안녕!